반갑습니다. 심승규 목사입니다. 오늘의 신앙 칼럼 주제는 배반입니다. 먼저 관련된 성경구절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디모데후서 1장 15절 말씀입니다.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일을 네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. 아멘. 배반이란 헬라말 아포스트레포라고 하는데 아포와 스트레포가 합성된 말로서 외면하다, 떠나다, 거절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. 즉 진리에서 떠나거나 돌이킨다는 의미를 지니면서도 거절이나 배반한다는 뜻까지 포함되어 있는 말입니다. 흔히 친구들 사이가 나빠지면 너 나를 배반했어? 라고 우스갯소리로 말하지만 사실은 변질된 겁니다. 변질은 마음이 바뀌면서 나타나는 증상인데 마음이 바뀔 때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현재가 지치거나 싫어져서 힘들 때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어떤 여건이나 대안이 나타나게 되면 처음에는 마음이 흔들리고 주춤거림이 있다가 어떤 핑계거리가 생기면 그때 마음이 핑계삼아 바뀝니다. 어떤 물리적인 환경이라면 몰라도 진리는 더 좋고 나쁜 경우가 없습니다. 진리는 그대로 진리입니다. 그런데 진리를 배반하고 떠난다는 것은 그 진리를 알지 못했거나 혹 오해하는 경우에 배반이니 변질이니 하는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. 진리를 확실히 알면 알수록 결코 변할 수가 없고 오히려 진리를 위해 목숨까지 내어놓을 수 있습니다. 바울이 좋은 예입니다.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 유대인들에게 내어줄 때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습니다. 진리가 무엇이냐? 이때 진리 되신 예수님께서 아무 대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. 총독인 빌라도를 무시해서가 아닙니다. 진리는 말로 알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영의 세계는 인간의 이성이나 지성 또는 경험으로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. 성령님께서 반드시 깨닫게 하셔야 알 수 있습니다. 조금 불편하게 들릴지 몰라도 사실 인간 모두는 보이지 않는 사단의 권세 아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부하고 거짓을 쉽게 말하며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사단의 권세 아래 벗어날 수 없을 뿐더러 참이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없게 됩니다. 이런 현상이 이상한 것이 아니고 당연합니다. 왜요? 어둠 속에서 낳고 어둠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. 어둠을 벗어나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이는 성령님 한 분뿐이십니다.
저와 여러분들 부겔로나 허모게네도처럼 진리를 배반하고 떠나는 그런 성도들이 아니라 진리를 받아들이고 그 진리와 더불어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